안녕하세요. 내년에 출시 예정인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성능이 전작 대비 삼십 퍼센트 향상되어 출시될 전망입니다. 전력 효율도 비슷한 수준으로 개선되며 배터리 사용 시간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영국 반도체 디자인 기업 에이알엠은 이십오일 지난 삼월 공개했던 에이알엠 브이나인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프로세서를 발표했습니다. 에이알엠 브이나인 아키텍처는 이전 세대보다 성능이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이 되었는데요. 삼성전자가 자사 스마트폰에 탑재하는 에이피 엑시노스와 퀄컴 스냅드래곤이 에이알엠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는 만큼 차기작의 성능 향상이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삼성전자는 올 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탑재시킨 엑시노스 이천백 개발에 있어 에이알엠과 협력하여 설계를 강화했는데요. 이를 통해 전작 대비 중앙 처리 장치인 씨피유는 삼십 퍼센트, 그래픽 처리 장치인 지피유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향상시킨 바 있습니다. 차기 프로세서 개발에서는 협력이 예상되는 만큼 비슷한 성능 향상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픽 성능은 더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에이엠디 기술을 도입한 모바일 지피유 개방에 공을 들이고 있으며 올해 일월 열린 엑시노스 이천백 제품 소개에서도 그래픽 성능을 개선한 새 에이피를 연말에 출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에이엠디 지피유 탑재가 늦어지더라도 그래픽 성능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개선될 예정인데요. 에이알엠이 발표한 새 지피유 성능이 이전 세대 대비 개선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외 전력 효율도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개선되며 기계학습 성능도 세 배 이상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 김준석 삼성전자 에스오씨 디자인 팀장은 최신 에이알엠 브이나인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삼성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차세대 모바일 플랫폼을 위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갤럭시 S 시리즈의 경우 아이폰 못지않은 매니아층을 이루고 있는 삼성 대표 효도 모델인데요. 이번 시즌에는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출시를 하지 않겠다고 밝힌 삼성전자. 그만큼 갤럭시 S 시리즈의 성능 향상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성능 어디까지 향상이 되어 반영 출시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